いい血色素敵だ。
오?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루시퍼. Electronic, electronic. 위치. 아, 근데 위치는 불안한데? 이런 애들이 특히 불안해요.
허구와 진실.
후공이면 더 불안해요. 라미엘이 하나라서.
어느 쪽을 좋아하지?
피해비 갖고 가자. 혹시 주문 증폭 아니고 약간 이상한 덱일 수 있으니까 지혜빈 나오면 나갈만 하지 않나? 그건 아니네. 아, 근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크랩스 데빌 일단 괜찮아요. 낼 게 있다는 거에 괜찮아. 그냥 그 점만으로도 괜찮아요. 레벨의 보안관보. 이거 필살로 잡아. 오! 야, 개 좋다.
勝ち目は問わず掴むもの。
이거 필살로 하나 교환하고 룰렛 뱀파이어 낸 다음에 희잔으로 착착 잡으면은
こちとら
광야의 리저드. 일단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킹 뜨지 않아. 어? 이거를 이렇게 잡는다. 이러면 손톱으로 잡고 잡아도 되는데 정말 꼬우니까 이거 피해비로 잡겠습니다. 꼬우라고. 꼬우라고. 필살이라 더 꼬우라고. 제가 일부러 남겨드렸습니다. 얼마나 꼬울까? 대지의 활용. 얼마나 꼬울까? 지금 이거 안 잡으면 내가 이득 교환 봐버릴 텐데 얼마나 꼬울까? 어? 야, 개잘 나오는데? 하잔 고!
퍼스트 원, 엄마.
야, 지금 필드 너무 좋아요. 무척 좋아. 일단 쪽. 안돼. 이 정도 필살은 남겨둬야 빈센트 잡을 수 있어. 순종적인 준마. 빈센트 좋습니다. 이러면은 상대가 아슬아슬하게 잡네요.
거대한 머리.
아, 이러면 나 낼 게 없는데 되게 애매한데? 어? 야, 한 턴만 빨리 나오지. 에반데 이러면. 얘 바르트 내기가 되게 애매해요. 안 내? 그러면 안 내? 안 내? 안 내면 진 거. 자유분방, 마법예술가, 투유분방. 투유분방이면은 얘 지금 보니까 패가 별로 없다? 심판 한마디 두 장이죠? 이거 아, 배덕 괜찮은데. 아, 미리 깔아놨으면 배덕 개좋았는데 이거 실수했네.
私のおもちゃ大事なおも지금 분노를 느끼고 있어.
룰렛 뱀파이어만 미리 깔아놔서도.
傷ついた私だけの。
이? 역시 지상 최강 사기 카드 네레야. 역시 이번 팩에서도 변함없는 위용을 자랑하시는.
シャンズドンバリバリバリ。
이걸 쓰네?
しびれさせるぜ。
이걸 쓰네? 근데 괜찮아요. 침묵 다 시켜. 다 잡아 이거. 다 잡아야 더 행복해질 테니까 말이야. 빨리 있는 힘껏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ぶっ放すぜ。合法的にな。
있는 힘껏.
가련한 여인.
와, 진짜 있는 힘껏 잡아주네.
どうなら打つ私のもの。
설마 혹시 몰라서 기타리스트 살리겠다? 재밌네. 미래에 대한 기록. 자, 아 이거 나오지 말지. 일단 나와주세요, 볼테오님.
真理すら必要。
와우! 와, 개좋아! 루젠 개꿀이야. 미쳤다.
仕方ありませんね。
아, 뭐 마음껏 쓰세요. 심판의 한마디? 두 마디도 해도 되고 세 마디도 해도 되고 네 마디도 해도 되는데 한 10마디도 해도 되는데 한 100마디도 해보세요. 아주 그냥 하하하하. 한 5,000마디 이렇게 해보시지 그래? 준마.
シャンズドンバリバリバリ。しびれさせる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네. 사람은 역시 노력해야지. 구질구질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해야지.
ぜ。動きがかなり。
마법예술가. 아! 진화해서 못 잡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우, 시바도 있네요, 시바. 근데 나는 너 다 잡을 거야.
너는 여기까지야.
아, 갑자기 왜 체력이 줄어드나 했네. 아니, 루젠 효과구나, 이거. 신개념 킬각이네, 진짜.
평화는 이루어졌어?
이게 바로 볼테오 이펙트, 볼테오 효과입니다, 여러분. 아주 대단해요.
하품을 하는 기능이 있었다면 나왔을 거야.
로얄. 야, 황금 상자다. 이건 이겨야 한다.
에스코트를 부탁해.
좋아, 선공이다. 나쁘지 않다.
この世界を変える。
과연 초강적 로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까? 하잔 좋은데 일단 갈게요. 오케이. 2코 3코 드로우까지 완벽하고 6코 리더 부여로 시바까지.
헉, 오코도 있네?
正しく盗みます。
이득 교환 당해야 하는구나. 너무 불쌍하다.
至らない。でも私、
불쌍하다.
品は確かに。
다음 턴 유즈키 피해거래도 괜찮아요?
いい感じ
유려한 창술사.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でしたよね。
도대체 뭘 할 수 있는 거니? 크랩 스텝 일단 내고요.
使命 は掴むもの。
피해거래 쓰겠습니다. 다다익선이야 원래. 어? 다르오도 좋은데? 다르오도 되게 좋은데? 바르트 좋고 다르오도 좋고 다 좋은데? 타락의 결의?
サイに勝ったね。
어? 야, 너 왜 그래? 내가 더 불안해지잖아 이러면. 야, 내가 더 불안해지잖아.
お見事。
다르오드로 피통 유지해. 사실 지금 칠흑의 계약 나오면은 볼테오로 한 명 덜 소환되긴 하는데,
きらめく白銀がみんなを導きます。
다음 턴 시바? 다음 턴 시바를 할까요?
踏み出す一歩を支えます。
게르트까지 완벽하네.
契約終了。
<gasps> 미쳤다.
罪なき者など意はしない。
지금 분노를 느끼고
미쳤다! <laughs> 이걸 진화하네?
尊き者、無事であれ。
이뎀? 아니, 광란으로 간다.
不義の閲楽。ざっとこんなもんだ。
나 이제 진짜 미쳐 날뛸 거야 슬슬.
戦の結び、我が剣にて。
카게미츠. 카게 분신으로 꼴랑? 꼴랑 이걸로 간다고?
これを、あっぱれあっぱれ。
이럴 거면, 아, 이거 지금 나오는 거 좀 에반데. 이거 이럴 거면 다음 턴을 노리자. 왜 내가 이번 턴에 꼭 내야 해?
許されのかな。
보니까 다음 턴이 훨씬 낫겠는데? 그 니카게미츠 좀 좋아 보인다?
サバよ、懐かしき故郷。
다음 턴에 한 번에 싹 쓸어버릴 건데 어떻게 생각하니?
この商談を戦場にさせ。
아리아스카를 못 죽이는 게 좀 아쉽긴 한데,
いい、終わりだ。
아리아스카 안 꼬라박게? 아, 꼬라박을 거면 꼬라박고.
奇跡に幕引きを。
아, 이러면은 딱 교환되네요. 괜찮다. 되게 괜찮다.
我をも滅すか。
신발로 패 털고. 피해비 좀 꼽긴 한데, 근데 지금은 내야 해.
相手 は上がるが、真のバック。品は確かに。
오우야.
授業を始めます。
이온은 안 좋은데 나머진 다 좋은데? 그 병기 써.
我が手の創生は来たり。
젤가네이아 병기 쓸 것 같은데요? 젤가 병기 하면 지금 되게 좋아서. 젤가 병기. 이러면 나 유즈키 써야겠다. 칼,
これが主の上がり花。
쓱쓱 싹싹! 하고 카이저의 조리법. 깔끔.
世界は巡る。
오? 아니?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루시퍼. Electronic, electronic.
路傍の石、転がる草、それがお前よ。
아! 조싸기야 이거. 빨리 너프해야 해.
あがいてみせろ。
아, 내가 기껏 키워놓은 필드 이렇게 됐잖아.
これにておしまい。
근데 이 4데미지 정도면, 아, 이거 타오르는 저항 한 번이면 끝이다. 타오르는 저항으로 갑시다. 어? 내가 젤가네이야?
我が手のひらよ。
내가 네이야?
創生は来たり。
아, 거미 지금 못 내네. 그리고 아까 유즈키 써가지고 그냥 타오르는 저항으로 갈게요. 이거는 수호 어차피 두 장 나오니까. 한 놈. 아이씨, 니가 나와야 여기서.
運の道。
여기서 이렇게 쓰레기가 나온다고? 아, 위험한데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我が手 のひらよ。
좀 체력이 높은 애가 나와야지. 이렇게 나와버리면 나 죽어.
創生は来たり。
누나 나 죽어야 이러면 나. 앙리에트 신발까지 써도 괜찮아. 최전선의 선봉장 신발로 갖다 박고. 이러고 맹호에서 진화? 아니야, 이거 역으로 얘가 진화하면 역으로 얘가 따이기 때문에 안돼.
響いて、私たちのハーモニー。
앙리에트 진화로 꼬라박나? 게르트 일단 지휘관이라서 할 수 있죠? 이러고 11 저거 병사 진화해가지고 때린다? 킹 뿌진 않은데 이러면은 젤가끼리 교환하겠네요.
リラボ タ
이러면 젤가끼리 교환하고
世界は巡る。
지키는 자들. 근데 이러면 되게 애매해진다 나도. <clears throat> 볼테오? 볼테오를 써낸다? 이거 나 좀만 더 버티면 되는 거잖아요. 좀만 더 버틸까? 오케이. 좀만 더 버텨.
旋律は続く。
그리고 이거는 무작위 추종자에게 피해 3 줘.
シュッと。
<gasps>
真理すら見え、必要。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 야, 진짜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너무 잘 나왔다.
響いて、私たちのハーモニー。
이거 힐각 낼 수 있나 얘가? 못 내지 싶은데.
路傍の転がる。
아, 시상나로 잡네요. 어째 이럴 것 같더라.
それがお前よ。
어째 이런 식으로 교환할 것 같았는데.
あがいてみせろ。
카게미츠를 이렇게 낸다고?
懐かしき故郷よ。
왜? 아,
あっぱれあっぱれ。いい腕してるね。
거미각인가? 오케이! 거미각이다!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여라. 오케이, 심지어 너 진화도 엄청 많이 쌓았지? 너 진화 몇 스택이야? <laughs> 11stack! 절대 자살 못해.
なんじゃと。
앙리에트나 진화해두세요. 죽기 싫으시면.
受け入れるしかない。
오케이! 오케이! 정의구현 드디어 성공합니다. 저 띠꺼운 녀석. 상자 보상도 띠껍네.
누르는 기능이 있었다면 나왔을 거야.